안녕하세요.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입니다. 오늘 낮 동안은 봄볕이 내리쬐면서 따스했지만 일교차가 커서 밤에는 쌀쌀합니다. 내일도 오늘과 날씨 비슷하겠고 대기질은 여전히 좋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낮과 밤 기온차도 커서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볼까요? 내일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서 낮 동안은 따스하겠지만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일부 내륙 지역은 낮과 밤 기온차가 15도 이상 많이 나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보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한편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 내리는 곳 있겠는데요. 피해 없도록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대기 정체로 미세먼지가 해소되지 못하면서 내일도 대기질은 좋지 못하겠습니다. 중서부 지역은 나쁨 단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영남 지역도 오전 한때 나쁨 수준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각별히 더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현재 서울과 경기 일부 지역을 비롯해 강원 동해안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됐는데요. 특히 내일까지 강원 영동 지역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모레까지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면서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다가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얇은 겉옷은 항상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데다 미세먼지까지 많은 오늘 같은 날은 감기에 걸리기 쉽습니다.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캐스터 유진이었습니다.